안녕하세요, 새상놀이터예요. 오늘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벌시뮬레이터가 업데이트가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벌시뮬 업데이트 쓱 한번 알아볼게요. 가시죠.
가시죠. 아, 제가 이거 업데이트 기다리면서 돈을 십구억을 모았어요. 지금 보이시죠?
<laughs> 한 달 동안 모았어요, 이거.
십구억 허니.
<laughs> 할로윈 데이 때 업데이트 된다 그래가지고 음, <laughs> 한 달을 기다려서 드디어 업데이트가 되었네요.
아, 엄청 기대했는데 오늘 돈 한번 빵빵 써봅시다.
<laughs> 좋아요.
<laughs>
일단 들어오자마자 분위기가 확 다르죠?
그쵸, 뭔가
넓어졌어요. 원래 다섯 개의 벌집만 만들 수 있었는데 음, 이제 총 여섯 명이 한 서버에 들어올 수 있게 바뀌었어요.
하나 늘었어요.
한번 설치를 해볼까요?
좋아요. 구석자리 내 자리.
아, 아, 내가 하자!
여기가 꿀이죠.
<laughs> 아, 이 자리가 제일 좋은데.
꿀자리.
전 옆에다 할게요.
좋아요.
짠!
짠.
저도 레전더리 벌 많이 생겼죠?
어, 많아졌어요.
<laughs> 아, 바상님, 바상님 너무 많아요. 그럼 한번 둘러볼게요.
좋아요.
일단 그냥 다 색깔이 조금씩 바뀌었어요. 그죠?
저 약간, 약간 누래요.
가을가을해지지 않았어요? <laughs> 그죠? <laughs> 누구래요?
약간 누렇고 여기 위에 뭔가 있어요.
어디요?
벌레가 버섯 있는데요.
벌레요? 버섯에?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몰라요. 너무 얇아요.
<laughs> 너무 얇대.
손이 두, 네 개네. 말 걸어볼까요?
아, 이게, 이게 그 자벌레인가?
잡을래?
춤춘다, 춤춰. <laughs> 어, 리듬을 좀 아는 분인데?
한번 말을 걸어봅시다.
좋아요.
대포 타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대포 타고? 아, 그냥 못 올라가는구나.
그죠? 약간 애매하게 돼 있어요. 그죠?
아, 아예 새-, 새로 생기면 되네요.
음, 가는 중, 가는 중.
간중, 간중.
어, 말 걸어볼까요? 얘가 스틱버그래요.
오! 아, 이 댓글로 많은 분들이 알려주셨는데, 뭐, 나뭇가지 같은 거 있다고. 우와, 안녕.
오, 안녕.
어, 되게 키 크다.
<laughs>
<laughs> 눈이 엄청 빛나네요. 이 친구한테 말을 걸 수가 있대요.
말 걸어볼까요?
좋아요.
야.
안녕, 스틱버그 친구야.
어, 뭐야?
슥슥슥슥슥슥슥슥슥슥.
슥슥슥슥.
<laughs> 말을 못하나 봐요.
그런가 봐요.
스틱버그는 소리만 낸대요. 어?
어, 뭐, 뭔가 나중에 해야 돼, 퀘스트를 깨면은 되는 건가? 그죠? 아직은 소통이 안 되네요.
아, 그러네요. 그냥 떠나기밖에 선택지가 안 되네요. 친구야, 나랑도 같이 춤추자.
<laughs>
어, 이거, 이거 나 춤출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춤이랑 똑같죠?
오, 똑같아요. 근데 얘가 춤을 안 춰요.
어, 그러네요. <laughs> 밤됐다. <laughs> 춤춘다.
됐다. 몰라, 몰라. 다른 춤 추죠.
아이씨.
알겠어요? <laughs> 여기 보니까 벌써 게임을 하신 분이 계셔요.
<laughs> 음.
그죠? 이게 랭킹 있는 것 같은데, 나중에, 나중에 뭐 퀘스트를 깨면은 이제 소통이 되는 것 같아요.
아. 아, 랭킹이 또 다 표시가 되네요. 음.
일단은 뭐 요런 친구가 생겼고요.
그럼 다음에 만나자, 친구야.
좋아요. 뭔가 여기 씨앗에 딱 벌이 생겼죠?
우와, 저게 뭐야? 아니, 근데 싹이, 싹이 엄청 빛나요.
어, 되게 이쁘죠? 아니, 이거 문참 보여요? 문참 엄청, 엄청 빛나요.
헉, 문참도 엄청 빛난다. 내가 먹어야지.
얌. 아, 못 먹었네.
<laughs> 아니, 이게 그냥 일반 싹인데 지금 이렇게 빛나는 거죠?
일반 싹은 아니잖아요?
레어 싹 정도 되려나?
Moon sprout has appeared래요. 그러니까 이거 뭐 moon 싹인가봐요. 이쪽 로그 보시면 이거 열어볼까요?
아, 그런 거구나.
이거 열면은 moon coin 막 나오는 거 아니야?
헉, 대박.
그럼 잠깐 이거 좀 열고 볼게요.
좋아요.
이것도 엄청난 기회.
아, 이게 밤에만 생기는 건가, 혹시? 이거, 음.
근데 아까 먼저 떴던 것 같은데?
이것도 한번 게임을 하면서 몇 번 봐봐야 알 것 같아요.
아, 그럼 밤에만 피우나 보다. 어쩌면.
빨리 피워봐요. 아침 되기 전에.
일단은 이게 뭘 주는지가 중요하니까.
음, 해볼게요.
어?
근데 뭔가 땅이 좀 달라지지 않았어요?
왜, 왜 안 생기죠, 꽃이?
<laughs> 그러게요. 땅이 뭔가, 어, 갈색으로 파이는데요?
아, 약간 갈색, 그죠? 갈색 땅이 됐네?
음, 뭔가 좀 디테일해졌다. 땅은 원래 갈색이잖아요.
그죠?
흙은.
그죠? 땅은 갈색이다, 속보.
<laughs> 좀 현실감 있게 바뀌었네요. 오, 좋아요, 좋아요. 오, 진짜 이쁘다.
어? 얼마 안 남았어요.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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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이만. 어, 나 때문에 없어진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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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어,
열린다. 뭐야? 어? 문참, 문참! 오, 문참!
문참 나와요? 뭐야, 뭐야, 뭐야?
오, 문참!
어, 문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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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참.
안 보여요? 그죠? 문참.
어, 문참을, 문참을, <laughs> 문참, 어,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오, 문참! 엄청 많이 줘요! 야, 이거, 이게, 이거, 이게 몇 개야?
문참이 문참! 와, 문참 막 뿌린다.
와, 이거 문참 주는구나. 대박.
아, 와, 문참을 주는 싹이 생겼네요.
아, 하긴, 이거 밤에 반딧불이만 얻으면은, 그죠?
계속 나온다, 심지어. 엄청 걸리죠?
해봤자 한 열 개? 그 정도밖에 못 얻는데, 와, 이걸로 얻으면은 또 금방 얻겠어요.
음, 많아야 열 개인데.
재미도 있고요.
와, 행복한 패치.
와, 저 진짜 많이 먹었어요.
<laughs> 아, 근데 심지어 되게 많이 줘요.
그쵸?
와, 저 문참 백 개 다 돼가요. 엄청 많이 먹어가지고.
오, 엄청 많으시네요.
아싸!
어, 여기 또 뭐 있네? 이것도 문참인가? 보니까 그 moon sprout라고 그 moon 새싹이 이렇게 밤에만 나오는 건 아니고 그냥 이제 나오네요.
아, 아, 그러네요.
근데 이거를 열면은 이제 문참을 주는 거죠.
오, 근데 왜 이렇게 잘 줘요? 문참을 그냥 막 뿌리네?
그러게요.
<laughs>
또 한번 둘러볼게요. 여기 블루 클럽에 벌이 있어요. 보여요?
어, 뭐야.
위에 이 층에.
쟤 버코비 아니에요?
그죠? 벚꽃비. 여기 간판. 한번 가볼까요?
음, 좋아요.
너 왜 거기 있니?
엥, 뭐야. 몬스터들이 체력이 보이네?
어? 체력이 있네요?
우와.
아, 이제 편해졌네.
아, 이렇게 체력을 볼 수 있게 바뀌었네요. 이것도 이따 한번 자세히 봐볼게요.
음, 음, 좋아요. 그냥, 어? 여기 또 아이템이 생긴 것 같은데요?
이게 뭐야!
<laughs> 아, 짱 귀엽다!
<laughs> 아, 이거 모자 새로 생긴 거예요?
이거 버블비 아니에요?
맞네요. 이거 버블비인데?
버블비잖아, 버블비.
버블비가 유령이 된 것 같은데요?
<laughs> 가볼까요?
<laughs> 한번 봐볼게요.
와,
<laughs> 아, 버블비 마스크래요.
와, 짱이다.
아, 이거 모자 이렇게 써가지고 이렇게 마스크 이렇게 되는 건가 봐. 어떡해, 너무 귀엽다.
와.
<laughs>
<laughs> 이거 원래, 원래 있는 마스크랑 비교했을 때 능력치가 엄청 좋아요.
아니, 뭐야? 진짜 엄청 좋아지네요.
한, 한 십 퍼센트씩 더 좋죠.
음.
막 행운도 더 늘고 보니까.
오.
게다가 블루 지역에서 또 퍼센트가 있죠.
어, 블루 밤이랑 blue pollen 더 곱하기가 되네요.
보너스. 그쵸? 아.
아, 어, 그럼 이거 레드 가면 또 있겠네요?
그쵸? 그러니까 레, 블루 캐, 퀘스트 깰 땐 또 이거 차주고 약간.
음, 되게 좋다.
근데 보니까 옆에 재료가 있어요.
이게 뭐 포함이 돼 있나 봐요. 아, 이게 재료구나.
그죠? 제가 지금 돈이 넉넉한데도 불구하고 이게 빨간색이라서 살 수가 없어요.
음, 살 수가 없구나. 아, 이, 이 재료를 모아서 이걸 조합을 한 다음에 사는 건가 봐요.
그쵸. 그러니까 돈 플러스 재료가 필요한 거죠.
어, 엄청 어려워졌네요.
할 게 많아졌네요.
음, 일억짜리인데, 어, 그냥 돈만 해도 비싼데.
어, 일억이구나. 아, 내 무기값이네.
근데 좀 고인물이신 분들은 또 이거 모으는 재미 쏠쏠할 것 같아요.
그쵸.
그냥 일억 이러면은 사실 고인물이시면 화성님도 지금 십구억 있는데 그냥 사잖아요.
그러니까 저 돈, 돈 지금 별로 무용지물 됐어요.
음, 음. <laughs> 열심히 모아왔는데 무용지물 됐어요.
벌이나 사야지.
<laughs> 좋아요.
그럼 이제 올라가 볼까요?
어? 잠깐만.
어, 재밌는 거 짱 많아.
블루 디스펜서가 일로 바뀌었어요.
어? 어, 그러네요. 한번 먹어볼까요?
좋아요.
짠.
야, 어, 위에 뭐가 있길래 여기다 옮겼을까요? 아, 여기 생겼다.
음, 어, 뭐예요? 여기 뭔가 버코비를 도와준 사람들인가봐요.
버코비 헬퍼? 그런가 보다.
퀘스트를 주나?
말 걸어볼까요?
좋아요.
버코비 안녕. 부지지지지. <laughs> 부지지지.
<laughs> 제제제제제제.
부지지지. <laughs> 응.
얘도 안 되네요. 뭔가 선행으로 해야 되는 게 있나봐요. 그죠? 그걸 해야지 얘네들을 도와줄 수 있나봐요.
응. 그런가 보다. 우리가 아직 벌 말을 못 알아듣나 봐요.
그죠? 뭔가를 해야지 이제 얘네들과 소통이 가능하다.
부지지지. <laughs> 응.
그 부스터도 그냥 한번 써볼게요. 온 김에. 짠.
좋아요.
바뀐 거 없나요, 이거는? 이거는 똑같네요. 그냥 저 블루 플러 네 배네요.
음.
날렸죠?
<laughs> 아깝죠?
<laughs>
<laughs> 그럼 한번 레드클럽도 가볼까요?
어, 좋아요. 아, 이거 오랜만에 쓸까요? 포탈? Enter the portal.
어, 좋아요.
뿅. 오?
왜요?
우연히 이거 밟았는데 이제 여덟 마리 legendary bee 있어야지 쓸 수 있네요.
아, legendary bee가 추가가 돼가지고.
맞아, 벌이 추가가 돼가지고. 음.
아, 어, 좀 치사하네?
그죠? 아, 기존에 되던 사람들.
<laughs> 아, 이제 쓸 수 있었는데.
아깝죠?
<laughs> 아깝네요.
저도 레드클럽도 봅시다.
좋아요.
일단 모자.
<laughs> 아니에요, 이거 그 불타는 bee, fire bee.
<laughs> 이거 Demon Bee 아닙니까? 어? 이거다. Fire Bee. 아, Fire Bee와 Bubble Bee. 이렇게 볼까요? 아, 불모자는 너무 뜨겁지 않나?
그러니까요. 뭔가 불타는 사람만이 쓸 수 있는? 아니, 너무 귀엽다. 이거는 쓰면 얼굴 안 보일 것 같아요.
음. <laughs> 그러게요.
<laughs> 너무 불투명해.
근데 보니까 어깨는 재료가 있는데, 이게 무기는 돈만 있으면 되네요.
음. 음, 어깨가 더, 잠깐만요.
무기는?
어깨가 재료가 든다고요?
그쵸? 아, 아직 못 사셨나요, 설마?
아, 제가 이거 어깨 사려고 돈을 모으고 있었거든요?
아, 이거를. 아, 아깝네.
이게 제가 알기로는 원래 육천만 원이었어요.
어, 맞네. 가격이 좀 싸졌네요.
어, 이게 원래 육천만 원이어가지고 제가 지금 삼천구백만 원이 있는데 돈이 조금 모자라서 못 사고 있었단 말이에요. <laughs>
아니, 근데 딴 거는 둘째치고 스팅거 이십오 개는 너무 비싼 거 아닙니까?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아, 이거는 너무 심했다.
근데 심지어 나는 스팅거밖에 없어, 지금.
<laughs>
<laughs> 아니, 아, 진짜 억울하다. 이거, 음, 부럽네요.
아, 이거 미리 사신 분들은 정말 운이 좋네요, 저처럼.
<laughs> 부럽네요.
모자 봐볼까요? 모자도 뭐 똑같아요. 그죠? 어, 근데 Red Bee attack을 이 올려주는 게 조금 다르네요.
음.
그죠?
오, 그러네요. 이게 좀 더 좋네요.
이제 공격적인.
빨간색이. 이거 새로 생긴 아이템들 같은데 뭔지 궁금하네요.
그래서 이거는 좀 또 차차 알아봅시다.
아직 모르겠네요. 응, 차차 알아봅시다.
좋아요. 모자는 뭐 이쁘게 생겼네요.
아, 너무 갖고 싶다.
위에도 있겠죠? 이 친구 이름이 뭐더라? 릴리비.
안녕.
안녕.
이 친구 어떻게 올까? 이 친구는 부즈즈즈즈 이렇게 울어요.
음, 음, 그렇대요.
음흠. 음흠.
<laughs> 나중에 오도록 해요.
음, 좋아요. 이쪽으로 올라가 볼까요? 여기 스프링클러 상자 한번 가봅시다.
좋아요, 좋아요.
아, 얘네 체력이 칠십이구나.
아, 그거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요.
이 친구들 별로, 음, 별로 안 센 친구들이었네?
되게 센 느낌이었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좋아요. 짠.
뭐야? 믹서기 생겼다.
어, 믹서기 생겼어요.
믹서기.
믹서기 블렌더 메뉴.
믹서기 뭐지?
어, 여기서 아까 재료들을 만들 수가 있네요.
아, 여기가 재료 조합하는 데구나.
여기 보니까 빨간 물약 있고요. 파란 물약 있고요.
음,
이건 뭐예요? 또 파인애플 알약 있고요.
비타민 같이 생겼네요.
<laughs> 오일, 닭이 닭, 해바라기씨 이런 게 로얄 젤리랑 합쳐지면서 뭔가 아이템이 되네요.
<laughs> 오일. 아,
어, 그리고 gumdrop도 이렇게 만들 수 있고요.
아. 오, 그러네요. 문참도 만들 수 있다.
아, 오, 문참도 만들 수 있어요. 근데 문참은 먹는 게 낫겠다. 이거 와, 너무 비싸다 이거.
그니까요.
글리터.
오.
글리터가 필드 부스터를 만드는 건가 봐요. 그죠? 설명이 내가 원하는 데에다가 필드 부스터를 쓰는 건가 봐요.
아. 이렇게, 이렇게 글리터 샥 뿌려가지고 반짝이를 그런 건가 봐요.
음, 슝.
이, 이 싹은 뭐지?
그죠? 싹은 못 만드네요. 싹은 없어요.
스타젤리 만들 수가 있네요.
오, 뭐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우와.
이게 gifted 벌을 주는 로얄 젤리잖아요.
글리, 그쵸?
스타 젤리가.
Gifted 벌 얻기가 진짜 어려운데.
음.
어? 잠깐만요. 지금 오른쪽에 뭐 화면 떴어요.
뭐야, 뭐 생겼어요?
뭐야? 나가볼까요?
스핏버그 챌린지가 떴어요.
Sunflower field로 가래요. 어? 좋아.
어, 아까 그, 그 나뭇가지 친구잖아요.
어? 너 죽었다.
나 죽었다.
<laughs> Sunflower field.
<laughs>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어? 여기 있다. 어, 뭐야?
와, 저게 뭐야?
오, 징그러.
어이씨! 야, 너 왜 그러냐?
오, 레벨이 일밖에 안 돼요.
어, 뭐야?
어, 뭐야? 반짝반짝 빨개. 땅이 빨개.
어, 어, 쟤 뭐야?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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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큰 애가 돌아가요.
오.
아, 이거 뭐야? 이거 약간 개미 챌린지 같이 좀 그런 건가 본데요?
오.
같이 하는?
아, 네. 레벨이 낮으니까, 뭐, 쉽죠?
응.
이 정도는. 좀 징그럽긴 한데.
<laughs> 이게 점점 세지는 게 아닐까요?
어?
개미 챌린지처럼?
어, 그러네. 이 레벨 됐어요.
그죠, 그죠, 그죠?
이 레벨 됐어.
어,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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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어, 로얄 젤리 받았어요.
어, 나, 나 피가 없어요. 피가 없어.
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오, 오, 오. 나 피가 없는데?
어?
피가 없는데? 아, 죽었어요.
왜 죽어요?
피가 없어가지고요.
어? 클로버 필드로 갔나봐요, 쟤.
아니, 너무 충격적이다. <laughs>
뭐, 이게 뭐 기생하나? 잠깐, 일단 클로버 필드로 가볼게요.
좋아요.
막, 옮기네요, 위치를.
음, 이게 약간 그 서버에 같이 있는 사람들이랑 하는 개미 챌린지 같은 건가 봐요.
음. 어, 재밌다, 이거.
그니까요. 이거 한번 날 잡고 해야겠는데?
아, 지금, 지금 믹서기 신기해가지고 막 놀라 있는데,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laughs> 아, 근데 너무, 너무 징그러워.
어, 아니, 이게 너무,
머리카락을 너무 휘날려요.
뭔가 바닥에 뭐가 막 깔려요. 그죠?
음, 약간 비셔스비처럼.
그죠? 바닥을 잘 봐야 된다.
음, 오, 범위가 너무 넓어.
오, 엄청 무서워.
와, 와, 저 친구 엄청 신났어요.
와. 오, 아니요.
죽었어요?
죽진 않았어요, 아직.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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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살아계세요.
어, 왜 안 죽어요? 내가 죽었나?
어, 또 딴 데 갔나? 클로버필드 있는데? 어디 갔지?
어떻게, 어떻게 된 거야? 뭐 땅에 왔다 갔다 거리는 것 같아. 땅에 붙은 것 같죠? 뭔가 땅에 뭐 움직이죠?
그죠, 그죠.
저 뭐야?
뭐 까맣게 뭐가 움직여요.
너 뭐야? 너 어떡하니? 너 왜 그러니?
<laughs> 어디, 어디요?
여기 뭔가 숫자가 써있네. 오십칠, 사십삼. 아, 요거 위에서 캐야 되나 보다.
아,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 이게 땅에 숨어있네. 오, 뭐야? 또 어디로 가요?
아, 어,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어디 갔어?
어디 가?
오, 어, 얼마 안 남았어요, 체력.
<laughs> 아직 잘 모르겠어요. 너, 너 너무, 너무 무서운 친구다.
야, 이거 재밌다.
어, 삼 레벨 됐다.
우와!
어, 주변에 막 로얄 젤리랑 이것저것 막 줘요. 오, 쭈루루루루.
밑에 뭐라고 뜨는데요?
어, 도망갔다는 거 아니에요? 약간 죽으면은 한 명한테 기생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가루로, 가루를 해가지고 이거를 쫓아내야 되나 봐요.
아,
근데 아직 확실하진 않아요.
아.
그냥 추측이에요.
오, 이거 다음에 좀 제대로 해봐야겠어요.
제대로 따로, 따로 다룰게요. 개미 챌린지처럼.
<laughs> 좋아요. 아니, 나 나한테 붙었어요, 지금.
붙었어요?
음, 이렇게, 이렇게 붙어 있어요.
오, 그러네? 오, 저도. 아니, 그러니까 여기 숫자가 있잖아요.
음.
요거 숫자를 가루 캐는 거죠.
아, 채워야 되나 보다.
어, 그냥 채우면은 얘가 이제 떨어지고.
와, 진짜 무섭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공격력도 높아야 되고 파밍력도 좋아야 돼요.
음, 음, 그러네요.
보니까.
두루두루 다 좋아야 점수를 좋게 얻을 수가 있겠네요.
그쵸?
이제, 이제 한 십 초 남았어요.
그죠? 이거 끝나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요.
음, 어떻게 될까요? 지금 완전 긴박한 순간.
오, 오, 삼, 이, 일, 땡.
오, 사, 삼, 이, 일.
어, 점수!
끝났어요.
저 십만 점이래요.
에? 저는 사만 구천 점이요.
로얄 젤리 받지 않았어요?
어, 전 로얄 젤리 두 개 받았고 트리 삼십 개 받았어요.
어, 저는 파인애플 열 개요.
오, 아, 이게 트-, 이렇게 점수에 따라서 보상을 다르게 주나 봐요.
오. 음.
어, 그러면은 저기 가서 그, 뭐지, 랭크 한번 구경해볼까요?
어? 어, 그러게요. 이제 말 걸어줄라나?
음, 한번 말해봅시다.
좋아요. 짠. 오, 제 점수 나와요.
어, 진짜요?
십만 점. 어, 여기, 여기 계신 분들은 대체 얼마나 대단하신 분들이죠? 이거는? 와, 명함도 못, 내, 못 내밀어요.
와, 진짜 엄청 많이 하셨나 보다.
그죠? 말 걸어봤는데 아직은 소통이 안 되네요. 음, 다시 가볼까요?
음, 그럼 저희 다시, 다시 믹서기로 가볼까요?
아, 약간 강한 끌림에 왔는데
음, 이런 재미난 게 또 생겼네요.
아까 보다 말았는데 여기 안쪽에 뭔가 공간이 있어요. 한번 가볼게요.
좋아요. 뭐 에이스라고 써있는데요?
음, 좋아요.
여기 원래 뭔가 들어가는 조건이 있는 게 아닐까요?
오! 오! 따로 젤리 있어요.
어, 뭐야?
먹을까요? 짠!
진심이야?
짠! 짠!
진심이야?
짠!
먹었어요?
네.
나는?
안 먹었어요? 어, 어, 또 생겼다.
어, 나왔다. 아싸.
<laughs> 나는?
<laughs> 아, 나 없어, 없어진 줄 알고.
<laughs> 아이고, 알았고요.
<laughs> 이게 뭘까요?
상점 같아요. 오픈샵. 짠.
아, 엄청 좋은 어깨.
오. 다음 어깨구나.
이만한 어깨.
아니, 스팅거 백 개나, 백 개나 필요하네요?
<laughs> 어깨 깡패네, 어깨 깡패.
<laughs> 음, 벨트.
이거는 벌집인가 봐요. 아, 벨트구나, 벨트. 와, 허니콤보 벨트 엄청 멋있다.
와. 능력치 차이 나는 거 봐요.
<laughs> 와, 진짜 장난 아니네요.
원래 있던 거랑.
그냥 기본적으로 능력이 더, 어, 더 다 붙어있고 막 그러네요.
그냥 두 배 이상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오른쪽에도 비싸고.
음, 어깨. 그리고 모자, honeybee 모자가 있다.
머리? 오, 모자는 일억이네요.
Treat 구구구구 개가 필요하네요.
와, 근데 treat은, treat은 살 수가 있는데, 어, 뭐야, 골드 에그 어떻게 얻으라고.
골드 에그도 필요해. 골드 에그 어떻게 얻어요? 아, 심한데? 골드 에그 티켓으로도 살 수 있어요.
아, 맞네. 티켓으로 살 수 있구나.
음, 티켓으로 사야 되나 봐요.
그러네. 이거는 진짜 그거네요.
음.
막 꿀을 많이 얻는? 그죠? 토큰으로부터 또 꿀을 많이 준다니까 대박이다.
음. 아, 근데 저 되게 지금 상심이 커요.
왜요?
이런 거 막 아이템들 별 쓸모 없을 줄 알고 다, 다 썼거든요.
다 썼어요? 아이고.
<laughs> 저 지금 되게 조금 남았잖아요. 원래 엄청 많았어요. 뭐 해바라기 씨앗이랑 딸기 막 이런 것도 엄청 많았고 로얄 젤리도 많았는데 음, 업데이트 되면은 뭐 이런 게 생길 줄 모르고 돈만 많이 모으면 되겠지 이러고 다 썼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럼 또 나가서 구경해볼까요?
음, 좋아요.
아, 이거 빨리 재료를 많이 모아야겠어요. 이제 돈이 중요한 게 아니야.
와, 진짜 갈, 갈 길이 멉니다.
<laughs> 돈이 많아도 재료가 없으면은 아이템을 가질 수가 없어요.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laughs>
일단 오랜만에 정상 한번 또 밟아봅시다. 아이고, 오랜만에 걸어왔더니 다리가 아프네.
좋아요. <laughs> 힘드네, 힘들어. 여기는 뭐 그대로인 것 같은데요?
뭐, 일단 뭐 상점 가볼까요?
어?
왜요? 아, 어? 아, 여기구나.
새 지역!
태지요.
여기가 바로 새 지역이구나.
음,
헉, 대박! 파인애플 옆에 새 동굴이 생겼어요.
그러게요. 좀 뭔가 안에 음, 음흉하죠?
우와, 신기하다. 음, 뭐가 있으려나?
일단 이쪽 상점 한번 가볼게요. 뭐 생겼나?
좋아요.
여기는 그대로예요.
음, 여기는 뭐 바뀐 게 없는 것 같네요.
아, 여기도 뭐 이제 조합이 재료가 필요하게 바뀌었어요.
음, 미리 사두기 잘했네요.
그죠? <laughs> 근데 무기랑 이 벌통은 또 안 되니까 그냥 사시면 되고요.
<laughs> 음, 그냥 사면, 저는, 음, 그것만 없어요. 아싸!
<laughs> 잘하셨네요.
<laughs> 좋아요.
그럼 저기로 가볼까요? 날아서? 짠.
우왕!
어, 뭐야?
왜요?
뭐 나와요. 슬금슬금. 아!
어, 저게 뭐예요? 달팽이! 달팽이 나온다!
아니, 아니, 체력이, 체력이 왜 이렇게 많아요?
체력! 체력 뭐야, 체력! <laughs> 저거 잡을 수 있는 거 맞아요?
근데 얘는 그냥 그건가 봐요.
엄청 느리다. 뭐예요?
공격은 안 하나 봐요. 맞기만 하는 거죠.
그냥 인내하면 되는 건가? 죽을 때까지?
근데, 이, 근데 이걸 어, 어떻게 잡아요?
<laughs> 이거는 비셔스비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그죠?
필수로.
이거는, 어, 이 친구는 뭘 줄지.
아, 엄청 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요, 모션이.
<laughs> 아니, 그래픽이 너무 고퀄인데요?
<laughs> 음.
어? 저 안에 들어가 볼까요?
어, 좋아요. 달팽이 두 마리 됐어요.
두 마리 됐어요. 와, 노답이다, 노답.
<laughs>
저 안에 가볼까요? 뭐, 여기 맨날 벌시면 뭐 안에 있던데?
좋아요. 뭐가 있을까?
버스.
어, 안 들어가지네? 어, 빠져나와줬어요.
어, 뭐야? 뭐, 없나봐요, 뭐. 뭐,
음, 아니, 이 큰 달팽이가 여기서 어떻게 사는 거죠?
어, 그러게요. 안 들어가지는데?
<laughs> 엄청 납작한데? 그냥 이렇게 옆으로 빠져나와줘요.
그러게요. 뭐, 숨겨진 거 없나?
뭐, 왠지 숨겨진 게 있을 것 같은 기분?
그죠? 저, 여기 뭔가 있는데? 반짝거리는데요?
어, 그러네?
그죠? 뭐 보이죠?
너무 뿌예.
짠.
<laughs> 여기 있다.
아, 글루. 파인애플 뒤에 글루 있네요.
음. 어, 먹었어요.
좋아요.
아, 이렇게.
여기 숨겨진 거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도 드세요. 아, 그리고 여기 보니까 새지역 옆에 싹 디스펜서가 생겼어요.
오.
이게 아까 그 재료에서 봤던 그거 같은데 한번 볼까요?
그쵸? 아, 여기서, 여기서 파는 거네요.
아, 티켓으로 사는 거네요. 매직빈.
아, 너무 비싼데요?
내가 있는 자리에 랜덤 싹을 틔워주는 그런 아이템이네요.
음,
이게 심으면 뿅 나는 건가 봐요. 엄청 귀엽다.
좋죠.
근데 엄청 비싸네요.
열 개씩 또 파네요.
<laughs> 음,
와, 이거 살려면은 티켓이 이십 개인데.
티켓 너무 비싼데.
그니까요.
엄청 비싼 아이템이네요.
이번에 보니까 사이언스 베어의 퀘스트를 깨면은 아까 stick bug나 그 다음에 이제 버코비, 그릴리비 이렇게 걔네들한테 말을 걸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뭔가 과학에 눈을 떠서 이제 곤충의 말을 알아들을 수 있게 되는 그런 게 아닐까?
그쵸? 그래서 보면 메인 화면에도 이렇게 잠금을 해제하라고 나오거든요.
<laughs> 음,
이거를 한, 한번 말 걸어볼게요.
좋아요.
안녕.
안녕, 사이언스 베어.
네. 뭐 보니까 새로운 퀘스트를 줬어요.
되게 많네요.
네, 내용을 간략히 말씀드리면은 이 배지에 대한 설명이에요. 이 배지를 많이 얻을수록 점점 가루 수급이 좋아진다, 그런 내용이고, 이제 새로운 퀘스트를 수행하면은 또 더 진행을 할 수 있겠죠.
음, 음. 그 친구들한테 이제 말을 걸 수가 있게 되겠죠?
그쵸? 또 배지를 보시면 내가 얼마나 플레이했는지 이렇게 플레이 오래 할수록 배지를 주나봐요.
음, 음,
그리고 밑에 새로 생긴 지역에 대한 배지가 생겼어요. 두 가지가.
음, 두 가지가 새로 생겼어요.
그쵸? 시간 배지는 bee speed를 올려주고, 그리고 새로 생긴 배지는 그 내가 무기로 가루를 얻는 퍼센트를 올려주네요.
음, 좋은 게 생겼네요.
그쵸?
마지막으로 업데이트 기념으로 게임 패스를 지금 할인하고 있어요. 할인은 십이월 삼일까지고요. 지금 이 두 가지 게임 패스는 사십 퍼센트 할인, 그리고 베어비는 삼십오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정가 주고 샀거든요. 밑에 두 개를. 그래서 지금 사시면은 이득이다. 그리고 위에 또 몇 가지 뭐 팩들을 파는데 맨 위에 두 개는 좀 너무 비싼 것 같고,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거 starter pack 보면은 구성이 괜찮거든요. 로얄 젤리도 주고. 그리고 저 같은 사람들은 지금 세 번째 거, 지금 stinger랑 막 레드랑 블루 물약 주고 하니까 밑에 두 개 정도는 좀 이렇게 구매할 법한 것 같아요.
음, 저는 베어비 사고 싶어요.
위에 거는 좀 비싸다. 야, 베어비도 좋죠. 원래 천 로벅스짜리인데 육백오십 로벅스라.
<laughs> 그럼 오늘 벌시뮬 업데이트 간단하게 한번 알아봤어요.
다음에 자세하게 하나씩 알아볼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해주세요.
좋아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